비명 소리가 들려서요.
어떤 정신 나간 그 아파트 한복판에서 본 사람들이 있을 거 아니야.
비명소리요? 요즘 누가 남의 일에 끼어들어요. 봐도 못 본 척, 들어도 못 들은 척. 다 그런 거지.
당신 살인범 봤으면 신고할 거야?
신고하지, 당연히.
됐다 잘 보이네, 씨.
그날 봤죠? 그놈 아직도 이 동네 돌아다니고 있다고요?
그놈 모자 아까부터 여기 있어요.